안녕하세요. 오늘은 천기누설 삼 자연의 힘으로 병을 고친 사람들 이라는 책을 소개합니다. 천기누설 시리즈는 엠비엔 방송사의 인기 프로그램 천기누설 제작진이 일 년여에 걸친 취재 끝에 밝혀낸 놀라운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기누설 삼 편으로 자연의 힘으로 병을 고친 사람들 편입니다. 몸속 질병 중에 주로 간과 관련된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간염. 굼벵이. 힘들었던 시기에 지나치게 술에 의존했던 것이 급성 알코올성 간염을 일으킨 것이다. 그의 몸무게는 십 킬로그램이나 줄었다. 급성 간염은 대부분 저절로 회복되는 경우가 많지만 만성화된 후에 간경변, 간암으로 진행될 수도 있다. 독성 간염에 의한 급성 간염은 사망률이 매우 높은 질환이죠. 신용주 내과 전문의. 동의보감에는 약으로 쓰이는 굼벵이는 그 성질이 차고 맛이 짜며 간에서 비롯되는 질병에 효과적이라고 기록돼 있다. 다양한 섭취 방법을 가지고 있는 굼벵이. 굼벵이 진액. 건강원에서 감초 등 약초를 추가해 만든다. 굼벵이 전, 굼벵이 볶음 등. 굼벵이 배설물은 호박 속에 굼벵이를 넣으면 이 일 후 배설물이 없어진다. 볶은 곡식. 김완철 씨는 B형 간염에서 시작되어 간경화로 악화되었다. 볶은 곡식의 재료는 다양한 종류의 통곡식이다. 그리고 그는 제각기 다른 영양을 품은 곡식들을 골고루 사용한다. 이 곡식들을 보면 흑미도 있고 수수, 콩, 옥수수라든지 다양한 곡물이 있다. 특별히 정해진 건 없고 통곡류면 다 된다. 곡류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성분을 포함하고 있다. 특히 간세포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셀레늄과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인 비타민 B도 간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할 경우 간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된다. 바로 볶게 될 경우 딱딱해서 먹기 힘들기 때문에 처음엔 밥 하듯이 찌고 충분히 건조 후에 볶으면 맛과 향, 부드러움이 있다. 이. 간경화. 복령. 보면 죽은 소나무 주변 땅 속에 쇠창살로 쑤셔보면 창살에 진액이 묻어나오는데 바로 복령이다. 복령은 소나무가 주는 겨울철 최고 보약이다.
복령은 소나무 뿌리에 기생하는 균체로 주로 말려서 약재로 쓰이는데 동의보감에 보면 노폐물 배출과 신진대사 촉진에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다. 오 년 전 간경화 진단을 받은 남관수 씨. 그는 몸에 좋은 약초를 찾아 다니던 중 간 기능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복령을 접하게 됐다. 그리고 그 효과를 몸소 체험했다. 간 기능 개선과 함께 머리카락까지 검어졌다. 복령은 이렇게 먹는 것. 복령고를 만들어 먹는데 복령고는 복령가루와 하수오, 지황즙, 꿀을 넣어 꼬박 오 일을 달인 것이다. 경옥고와 비슷하다. 복령의 효과. 첫 번째, 이뇨작용. 달이거나 가루로 만들어 먹으면 몸 붓기를 빼주고 소변을 잘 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신장염, 방광염에 효과가 있다. 두 번째, 심신안정. 신경쇠약 시 복용하면 좋다. 건망증, 불면증, 초조, 어지럼증, 식은땀에 도움이 된다. 세 번째, 피부 미용. 가루로 만들어 꿀과 함께 팩으로 사용 시 피부가 고와지고 기미와 주근깨를 없애는 등 피부 미용에 도움이 된다. 네 번째, 당뇨 개선. 혈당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 헛개나무 열매. 전남 장흥의 김영택 씨는 종합검진 시 간경화와 지방간 판정 이후 간에 좋다는 헛개나무 열매 달인물을 오 년간 복용했다. 헛개나무 열매의 주요 성분인 다당체는 알코올을 섭취했을 때 간의 독성물질을 제거하는 효능이 우수하고 간 기능 저하자, 간염, 간경변까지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삼. 지방간. 돌찜질. 돌찜질하기에 적합한 돌은 청석돌이다. 일반 돌은 하얗고 돌의 강도가 약해서 용도에 맞지 않는다. 돌찜질 방법. 첫 번째, 가스렌지로 네 개의 돌을 삼사십 분간 달군다. 두 번째, 돌을 놓고 담요 등으로 깐 다음 그 위에 눕는다. 청석의 놀라운 효과. 청석에는 돌에 자석이 붙는다는 원적외선이 함유되어 있다. 원적외선은 피부 깊숙이 침투해 혈액순환과 세포조직 생성을 돕고 각종 성인병을 예방한다. 측정 온도 이백 도에서 측정했을 때 구십 점 구 퍼센트의 방사 효율이 나타났다. 이 수치는 상당한 원적외선 효율을 가진 것이다. 이는 일반적으로 황토가 방사 효율이 높다고 알고 있는데 황토보다 방사 효율이 높다고 할 수 있다.
칙. 잦은 술자리와 피로까지 겹치면서 알코올성 지방간 판정을 받았다. 간에 과도한 지방세포가 쌓여 발병되는 지방간은 간세포를 파괴시키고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그대로 방치할 경우 간경화와 간암으로 발전할 수 있다. 칡뿌리 발효액으로 지방간 완치. 칡뿌리 발효액 만들 때 설탕 대신 야생배를 넣어 만들었다. 특이한 식이요법을 하지 않고 칡뿌리 발효액만 마신 지 육 개월 만에 정상으로 돌아왔다. 사. 간담석. 흰 봉선화. 포항의 한성수 씨는 육 년 전 간내 담관석 진단을 받았다. 이것은 간에 돌이 쌓여 심각한 통증을 유발하는 것이다. 흰 봉선화는 몸에 생긴 적취, 어혈, 나쁜 혈액, 수분의 대사물들을 흩트리고 해독시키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다. 한의학 박사. 흰 봉선화를 먹기 시작하면서부터 간의 통증이 사라졌다. 통증은 사라졌지만 검사 결과 담석은 그대로 남아 있었다. 오. 간경화, 간경변. 토마토 김치. 알코올성 간경화, 간경변은 몸에 염증이 지속되면서 조직이 섬유화되고 굳어져 간암으로 진행될 수 있는 무서운 병이다. 토마토 김치는 김치 재료에 고춧가루 대신 토마토와 피망을 넣어 만든 것이다. 토마토로 만든 양념은 모든 고춧가루 대신 사용했다. 표고버섯. 간에 이어 대장까지 두 번의 큰 고비를 넘기고 지금은 건강을 되찾았다는 서영길 씨. 그는 매일 마시는 차에 그 비법이 있다. 그것은 바로 표고버섯. 표고버섯을 건조시켜서 차로 마신다. 말린 표고버섯은 차뿐만 아니라 밥, 찌개로도 만들어 먹는다. 미국 심장학회가 선정한 세계 십 대 음식. 표고, 호두, 콩, 블루베리, 연어, 마늘, 아보카도, 검은콩, 사과, 녹색 잎채소. 타임지가 선정한 십 대 항암식품. 토마토, 블루베리, 마늘, 브로콜리, 시금치, 녹차, 적포도주, 연어, 견과류, 귀리. 재첩. 재첩은 한방에서는 가막조개라 한다. 우선 눈을 맑게 하고 간 기능을 개선시켜 줄 뿐만 아니라 황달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 세 명의 남성에게 소주 한 병씩 먹고 삼십 분 뒤 재첩국, 숙취 해소 음료, 미섭취를 하게 했는데 한 시간 뒤 재첩국을 먹은 실험자가 가장 큰 폭으로 혈중 알코올 농도가 떨어졌다.
네, 이상으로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천기누설 삼 편으로 주로 간과 관련된 질병의 치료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야생음식도 본인의 체질과도 궁합이 맞아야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책에서 사례를 든 야생음식을 섭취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책을 통해 간질환 치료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